운지.
예. 야, 기분 좋다! 예. 자리가 적절하고 안 하고 다 떠나서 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 할 쓰지. 나 노무현 이렇게 이쁜지. 이건 내 대한 자신감과 의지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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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이건 노무현이 주도하는 질서. 동네 힘센 사람도 거역할 수 없어. 심심하면 나와가지고 떠들어 살면 돼. 시설 응띠 하는 인계철선 노무현 노무현 든지 다, 다 까무러치는 게 씨, 나, 나, 노무현 든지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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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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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다 까무러치는 게 씨.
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 어, 정, 정지가 안 돼. 안 돼.
야, 기분 좋다!